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이의 채널의 윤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그걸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그게 뭐냐고요? 바로바로 짜잔! 프로젝트 세카이 웨하스 일 탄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게 제가 즐겨하는 게임인데요. 고삼 때부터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작년부터, 작년부터 계속 푸세카를 했었어요. 근데 이게 카드가 있었다는 거예요. 웨하스 카드가 있었다는데 저는 모르고 있었거든요. 근데 너무 비싸가지고 못 사다가 이렇게 질러봤습니다. 나중에 이 탄도 오거든요. 주문했는데 제가 너무 성격이 급하잖아요. 그래서 일 탄부터 개봉을 하려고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일 탄과 이 탄은 어쩔 수 없이 따로 올라가게 생겼네요. 이 탄은 아직 안 왔으니 일 탄부터 빨리빨리 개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제가 곧 나가고요. 일어나서 목소리가 좀, 네, 하이텐션은 아닐 거예요. 평소보단 좀 낮아요. 아마도. 제가 느끼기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일단 졸린 목소리예요. 네, 그럼 이제 썸네일을 찍고 빨리빨리 뜯어보고 저는 약속 장소로 나가봐야겠습니다. 그러면 썸네일은 일단 제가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전에 주술회전 제로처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썸네일 한 번 더 찍어야겠다.
네, 됐고요. 이렇게 일 탄 스무 개가 있습니다. 스무 개 먼저 세볼게요. 둘, 넷, 여섯, 열. 네, 스무 개가 맞고요. 여기에 팀이 있거든요. 이게 팀이 모아모아 점프, 네오니드, 비베스, 이십오 시, 버추얼 이렇게 다섯 팀 정도가 있습니다. 거기서 저는 비베스를 좋아하거든요. 비베스의 아키토라는 캐릭터를 좋아해요. 그리고 시라이시안도 좋아하고 지금 시라이시 안이랑 비슷한 색깔의 옷도 입었습니다. 이 비베스 멤버들이 나오길 바랍니다. 뭐 다른 멤버들도 좋긴 한데 가능하면 비베스가 나오면 좋겠다. 그리고 이제 가위로 하나씩 꺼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빨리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쪽 줄 열 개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밤! 열 개부터 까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까고 여기다 다시 넣는 식으로 할게요. 그럼 지금부터 뜯어보도록 할게요. 너무 떨려. 일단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어나자마자 바로 뜯어.
하나, 둘, 셋. 시즈쿠. 시즈쿠가 나왔습니다. 얘는 모아모아 점프의 히나모리 시즈쿠입니다. 여기다 놓을게요. 웨하스는 전에 주술회전과 다르게 초코 웨하스인데요. 보이시죠? 초코, 초코, 초코. 제가 양치란 관계로 지금 못 먹고요. 구성은 이렇다고 들었습니다. 근데 시즈쿠가 너무 예쁘게 나왔다. 저는 개인적으로 모아모아 점프는 아이리를 좋아하는데 시즈쿠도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자, 다음. 어? 이것도 다르다. 포장지가. 이제 봤어요. 다르네요. 이제 빨리빨리 빨리빨리.
제발 비베스! 비베스 나와주세요!
어? 비베스 나왔어요. 얘 비베스 멤버 중에 토우야라는 멤버입니다. 토우야 성이 뭐였지? 아!
아오야마 토야? 아오야기 토, 토야. 아오야기 토야. 네, 토야가 나왔습니다. 뒤에는 이렇게. 아, 너무 예쁘다. 비베스가 벌써 나와줬습니다. 아, 오늘 운이 좀 좋은데? 이십 개를 까는데 종이 좀 많더라고요. 몇 종이었지? 삼십이 종이래요. 아키토도 나와주세요. 카이토. 이거는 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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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제 원더호이. 원더호이를 말했나? 아까 팀 할 때 원더호이를 말했나? 안 했던 것 같은데?
이십오 시 나이트, 비베스, 모아모아점프, 네오니드, 원더보이.
죄송합니다. 여섯 개의 팀이, <laughs> 여섯 개의 팀 중에 원더랜드, 원더랜드 카이토가 나왔습니다. 이게 이제 버추얼 싱어 팀이 따로 있고, 이제 또 그 팀 안에 또 다른 얘네 성격을 갖고 있는 버추얼 싱어들이 있는데, 그 중에 원더호이에 있는, 아니 원더호이래, 원더랜드에 있는 카이토가 나왔습니다. 아직까지는 시작이 좋아요. 많이 좋아요.
네 번째.
하나, 둘, 셋. 셋. 시라이시다. 시라이시 안. 이 나와줬어요. 여자 최애입니다. 자, 빨리빨리. 아키토! 오! 오! 대박! 이십오 시 나이트 코드의 전체 샷입니다. 저는 여기서 미즈키랑 마오유를 좋아해요. 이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예뻐요. 아, 여기 뒤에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 전신 카, 전체 카드 비베스도 나오면 좋겠어요. 짜잔! 이치카다. 이건 네오니드의 이치카라고 합니다. 제발 아키토! 린! 모아모아 점프의 린이에요. 아직 모아모아 점프는 안 나왔는데 여기 린이 먼저 나와주네요. 는 모아모아 점프의 히나모리 시스쿠입니다. 지금 벌써 세 개 남았어요.
순조로워. 이제 아키토만 나와주면 돼요. 아키토 나와주게. 하나, 둘,
셋! 루이! 원더랜드의 카미시로 루이가 나왔습니다. 근데 색깔들이 다 예쁘다. 솔직히 안 예쁠 줄 알았거든요? 다 너무 예쁜데요? 아키토, 아키토, 아키토. 비베스 먼저 모아보자고! 아이리! <laughs> 괜찮아요. 모아모아 점프, 아이리. 모아모아 점프에서 제 최애랍니다. 자, 마지막은 아키토가 나와줄 겁니다. 아마도. 아키토? 오! 아, 버추얼 싱어 팀이 나왔네요. 전체 샷. 아까랑 이십오 시 나이트 코드랑 똑같이. 어, 살짝 느낌이 안 좋은데? 이렇게 열 개가 벌써 다 까졌거든요? 또 나머지 열 개를 깔 건데, 여기서 비베스가 나와줘야 될 텐데. 아키토 나와주세요. 아키토, 아키토. 아키토. 헉!
감사합니다. 아키토랑 토우야 같이 나왔어요. 아키토. 아키토예요. 예, 이 친구가 아키토입니다. 됐다. 다 뽑았다. <laughs> 아니에요. 비베스를 다 모으려면 이제 코하네만 나와주면 돼요. 하나, 둘, 셋. 호나미! 네오니드의 호나미가 나왔습니다. 화질이 안 좋은 것 같은데? 너무 예쁜데요? 아, 근데 열 개씩 해야 되니까 여기 밑으로. 자, 코하네 한번 뽑아봅시다. 아, 코하네는요, 이 친구예요. 하나, 둘, 셋. 아, 미노리! 모아모아 점프에 하나사토 미노리가 나왔습니다. 너무 예쁘다. 카드들이 너무 다 예뻐요, 근데. 그러면 코하네가 나오길 빌며. 코하네, 너만 나오면 비베스 다 모았어. 어. 카, 전체 카드 비베스도 나오면 좋겠어요. 대박. 비베스 전신 카드. 아니, 전체 카드. 너무 좋아요. 코하네가 여기서 나와줬으니 저는 만족합니다. 됐어. 그래도 코하네 카드는 나와야 해. 나 이 탄도 샀다고. 코하네! 어? 오늘 왜 이렇게 운이 좋지 그래도? 렌일걸요? 렌인데 비베스 렌. 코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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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하네. 예, 미즈키! 이십오 시 나이트 코드에 미즈키가 나왔어요. 야키야마 미즈키입니다. 저 미즈키 좋아한다 했잖아요, 아까 전에. 미즈키 너무 예뻐요. 어, 너무 예쁘다. 코하네 안 나올만 하네, 이 정도면. 그래도 각 팀의 최애는 다 뽑아온 것 같은데요? 아닌가? 아직 안 나왔나? 스테이지 원더랜드의 루이도 나왔고, 아이, 그 모아모아 점프의 아이리, 미즈키 이십오 시 나이트에 아키토 비베스에 또 나올 애들이 있나? 모르겠네. 하나, 둘, 셋. 어, 하루카 나왔다. 하루카. 이 모아모아 점프의 하루카입니다. 이제 세 개 남았어요. 코하네가 나와주려나? 카나데도 안 나왔다, 생각해보니. 카나데가 나올까요? 아니면, 어, 츠카사도 안 나, 마후유도 안 나왔는데. 과연 이 셋 중에 뭐가 나올지. 하나, 둘, 셋. 누구야? 에무. 오토, 오토리 에무. 원더호이의 일원입니다. 아, 원더호이를 자꾸 원더랜드의 일원입니다. 이제 두 장. 마후유랑 코하네랑 카나데 도박입니다. 이제 뭐가 나올지. 저는 여기에 마후유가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하나, 둘, 셋! 의외다. 모아모아 점프 전체가 나왔네요. 짜잔. 모아모아 점프 전체가 나왔고요. 어? 그럼 마지막에 세 개 중 하나. 코하네, 카나데, 츠카사, 마후유, 마후유까지 한번 해볼게요. 나이트 코드가 안 나왔어요. 그렇게 많이. 미즈키랑 전체랑 그렇게밖에 안 나와가지고. 비베스는 한 명, 코하네 빼고 거의 다 나왔거든요. 과연 어, 캐릭터가 많아서 긴장된다. 코하네, 츠카사, 카나데, 마후유. 이러고 또 다른 거 나올 수도 있어요. 하나, 둘, 어, 떨려. 셋! 오, 츠카사! 츠카사가 나왔네요. 짜잔. 이렇게 해가지고 마후유가 결과 안 나오고 코하네도 결과 안 나왔네. 뭐 운명이겠죠? 그러면 한번 정리해서 보여드리도록 해볼게요. 이렇게 합쳐봤고요. 네, 이제 하나하나 비닐로 해, 소개해드릴게요. 이게 게임 순서대로 이렇게 해놓은 거거든요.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치카, 호나미, 시라이시 안, 토, 아니, 아키토, 토우야, 렌, 시즈쿠, 아이리, 미노리, 하루카, 린. 지금까지 모아모아 점프는 다 모았습니다. 츠카사, 루이, 에무, 카이토. 이렇게 해서 골고루 나왔던 것 같고, 아! 중간에 하나 빠졌다. 죄송합니다. 순서를 잘못했네요. 미즈키까지 해서 순서가 네, 골고루 나왔는데 이십오 시 나이트, 미즈키가 속한 이십오 시 나이트가 안 나왔어요. 나이트 코드가. 네, 세 명의 멤버가 다 안 나왔습니다. 아니, 네 명의 멤버죠. 그 하, 미쿠까지. 그리고 전체는 모아모아 점프, 비베스. 전체로는 나왔는데 애들이 이십오 시 나이트 코드, 버추얼 싱어팀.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아키토가 나와서 기쁘긴 한데 코하네가 나왔으면은 비베스 다 모이거든요. 그게 좀 아쉽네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일 탄을 바로 뜯어봤고요. 다음에는 이 탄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이 탄도 금방 돌아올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조-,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다음에는 어떤 웨하스를 할까요? 아, 다음 웨하스는 정해져 있으니 그 다음 영상은 어떤 것일지 기대 많이 해주세요. 그럼 안녕.